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백억을 만들자 미주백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미주백 이월 삼 주차 주간 보고를 하고자 합니다. 어제는 미국 증시가 많이 하락했습니다. 다우가 일 점 육구 퍼센트 하락, 나스닥이 이 점 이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일 점 칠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요. 맵을 보시면 시가총액이 높은 기업들 하락폭이 두드러지죠. 엔비디아가 사 퍼센트 넘게 하락, 구글도 이 점 칠일 퍼센트 하락, 아마존 이 점 팔삼 퍼센트 하락, 테슬라 사 점 육팔 퍼센트 하락했네요. 어제 발표한 중요 지표로 에스앤피 글로벌에서 발표한 서비스 구매 관리자 지수가 있었는데 예측치 오십삼보다 훨씬 낮은 사십구 점 칠이 나왔고요. 지금까지 미국의 서비스가 꾸준히 올라서 경기를 지탱해줬는데 최근 많이 하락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행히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는 상승했고요. 그리고 함께 발표한 미시간대 인플레이션 기대치는 사 점 삼이 나왔는데 최근 거의 재작년 연말의 수치랑 거의 흡사하게 나왔습니다. 최근 관세 이슈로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엄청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매주 발표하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예측치보다 높은 이십일만 구천 건이 나왔고요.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지난주보다 소폭 상승한 백팔십육만 구천 건이 나왔습니다. 채권 시장의 중요 지표로 보는 십 년물 채권 금리는 최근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지난주보다 낮은 사 점 사삼삼 퍼센트입니다. 이런 상황의 페드워치를 보면은 이번 인플레이션 기대치 여파로 오월 금리 동결 가능성이 엄청 높아졌습니다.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즉 이 말은 오월 금리 인하는 거의 물 건너갔고 유월은 되어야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일주일 동안 지수 변화를 살펴보면 다우가 이 점 팔이 퍼센트 하락, 나스닥이 이 점 이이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일 점 칠칠 퍼센트 하락, 국내는 다행히 이 점 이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요즘 국내 분위기 좋습니다. 씨엔엔에서 발표한 공포지수는 지난주 사십사였는데 삼십오로 급감했죠. 다시 공포 단계로 넘어왔습니다. 유가는 미국이 이라크에게 원유 수출을 늘리라고 압박했다는 소식에 삼 퍼센트 넘게 하락했습니다. 지난주보다 훨씬 낮아진 배럴당 칠십 달러입니다. 환율도 다행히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현재 달러당 천사백삼십칠 원입니다. 이번 주 나스닥의 급락에 티큐큐큐는 일주일 동안 무려 오 점 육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엑셀을 보시면 지난주 상승분을 다 반납했습니다. 어제의 급락으로 와이프 계좌에서 추가로 백팔십육 주를 매수했고요. 현재 TQQQ 알에스아이 투자는 십일 회차 십이 회까지 매수 완료했습니다. 매일 커뮤니티 게시판에 매수 내역을 올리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미주백 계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량은 이백팔 주 늘어난 칠천삼백사십육 주이고요. 원금은 이번 달 급여일에 백만 원이 추가되어서 오억 이천, 수익금은 삼억 오천육백, 총 평가금은 구억 천구백만 원입니다. 이번 주에 평가금이 무려 육천오백만 원 하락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난주 상승분을 모두 반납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듯이 하락 시 멘탈 관리 잘 하시고 많이 빠졌다 싶으면은 추가로 매수할 수 있는 용기 있는 미주백 가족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존경하는 미주백 가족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미래를 준비하자고요. 우리의 꿈과 미래 함께 이루어보시죠. 함께라면 가능하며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백이었습니다.